친구들 안녕하세요. 야무진 수학의 야무진 이쌤입니다. 오늘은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팔칠오와 육 점 이구육이라는 소수를 썼어요. 소수점 아래 숫자가 하나, 둘, 세 개면 소수 세 자리라고 이야기하는 것 알고 있지요? 그리고 소수점을 기준, 기준으로 앞에서부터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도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올림에서 첫째 자리까지라는 것은 그럼 뒤에 자리 숫자를 보고 결정하기로 했지요. 뒤에 자리 숫자 영이 아닌 수가 하나라도 있으면 일 크게, 그러면 삼 점 구에서 소수 첫째 자리로 소수가 끝났지요. 육 점 이구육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첫째 자리까지면 둘째 자리, 셋째 자리 영이 아닌 수가 있기 때문에 육 점 삼일 커지고 끝났습니다. 그 다음 문제 천구백이십오를 올림하여 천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와 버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의 차를 구하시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올림이고요. 천의 자리까지면 일십, 백, 천, 천 단위로 말하겠다는 얘기인 거죠. 비어있는 것을 채워서 몇 천으로 이야기할 건데요. 무조건 올려서 말할 거래요. 뒤에 영이 아닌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일 크게, 그럼 이천으로 말해야 되겠죠. 올림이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버림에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겠대요. 이것도 몇백으로 얘기할 거죠. 자, 그러면 뒤에 있는 수는 아까워도 버리는 것, 그게 버림이에요. 뒤에 있는 수는 영 처리합니다. 그럼 천구백 이렇게 해서 백 단위로 끝났습니다. 그러면 그 수들의 차를 구하시오. 그럼 차라는 것은 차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야 되겠죠? 그럼 암산 가능하죠. 이 정도는 백으로 계산이 끝났네요. 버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천칠백이 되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써보시오. 그러면 백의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는 뒤에 있는 수들을 보고 결정했을 거잖아요. 맞습니까? 그럼 뒤에 영이 아닌 수가 하나라도 있으면 천칠백인데 그러면 가장 크게 될 수 있는 수를 생각해 보면 되겠죠? 네모 안에 일, 들어갈 수 있는 수는 구, 구. 그렇죠. 가장 큰 수는 천칠백구십구가 되겠죠. 그럼 문제 나온 김에 선생님 질문 하나 더 물어볼게요. 가장 작은 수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장 작은 수는 그렇죠. 뒤에 수가 영영인 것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 버림하면 천칠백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네, 가장 큰 수는 일칠구구, 가장 작은 수는 일칠영영 이렇게 되겠네요.
과자 사백삼십이 개를 접시에 모두 담으려고 한다. 한 접시에 과자를 열 개씩 담을 수 있을 때 접시는 최소 몇 접시 필요한가? 그러면 열 개씩 담겨지기 때문에 우리는 사백사십, 열, 어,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야 되겠죠? 올림에서 사백사십 개의 과자를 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이해할 수 있나요? 사백사십 개의 과자를 담을 수 있도록 접시를 준비할 건데요. 그러면 한 접시에 열 개씩 담아지기 때문에 십으로 나눠보면 사십사. 우리가 준비해야 할 접시의 개수는 사십사 접시가 되겠죠. 친구들 어떤가요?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올림, 버림, 반올림 부분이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지요. 지금 이렇게 문제풀이를 했지만 이것 가지고 충분하지가 않아요. 우리 친구들이 문제집 하나를 선정해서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보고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